이천이십오 년 사월 삼 일 수급 체크하겠습니다. 외국인은 오늘 국내 증시에서 일조 사천억가량을 순매도하였습니다. 그런 와중에 외국인이 백억 원 이상 순매수한 종목은 단 세 종목이었는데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카카오 그리고 네이버를 순매수하였습니다. 반면 기관은 오늘 사천육백억 원 순매수를 기록하였고 삼성바이오로직스와 한화오션을 강하게 순매수하였습니다. 체결 강도와 거래대금 그리고 수급 삼박자가 맞아떨어지는 종목은 삼성바이오로직스와 카카오 그리고 한화오션과 HD현대미포 등이 있었습니다. 최근 오 거래일 동안의 외국인은 국내 증시에서 무려 사조 칠천억 원을 순매도하였고 기관은 이에 맞서 일조 사천억 이상을 순매수로 대응하였습니다. 외국인의 대량 매도에 의해 이 기간 동안 코스피는 사 점 육 퍼센트 그리고 코스닥은 삼 점 삼구 퍼센트 급락하였습니다. 외국인이 이토록 대량 매도하는 와중에도 순매수를 기록한 한화에어로스페이스와 네이버를 주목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기관은 HD현대미포와 알테오젠 등을 천억 원 이상 강하게 순매수하였으며 오 거래일 동안의 평균 체결 강도가 매우 높았던 종목으로는 HD현대미포, 삼성바이오로직스와 HD현대중공업 그리고 현대건설 등이 있었습니다. 최근 이십 거래일 동안 외국인과 기관이 가장 많이 순매수한 종목 순서입니다. 이 기간 동안 외국인은 삼성전자와 한화에어로스페이스에 집중하였고 기관은 에스케이하이닉스를 공격적으로 순매수하였습니다. 또한 외국인이 천억 원 이상 순매수를 기록한 한국항공우주와 현대모비스 역시 관심있게 지켜볼 종목이라고 생각합니다. 이십 거래일 평균 체결 강도가 백십을 넘어가는 종목들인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 그리고 현대모비스와 이수페타시스 그리고 크래프톤과 HD현대중공업을 주목해야겠습니다.